인생은 늘 예측할 수 없는 길 위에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조용한 여행 같아요. 누군가의 눈에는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선택과 용기가 숨어 있죠. 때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가만히 쉬어가는 그 시간이 다시 걸을 힘을 만들어주니까요. 누군가는 앞서가고 누군가는 천천히 걷습니다. 하지만 속도가 느리다고 해서 그 길이 틀린 건 아니에요. 꽃이 피는 시기는 모두 다르듯 당신의 시간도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 살다 보면 이해받지 못하는 날도 있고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죠. 하지만 괜찮아요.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요. 조용히 웃는 그 얼굴, 작은 친절 하나, 그 모든 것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됩니다. 인생의 지혜란 많은 것을 가지는 게 아니라 덜 필요로 하게 되는 마음 아닐까요? 욕심을 조금 내려놓으면 보이지 않던 소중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하루의 끝에 조용히 자신에게 말해보세요. 오늘도 잘 견뎠어. 수고했어. 그 말 한마디가 내일을 살아갈 용기가 되어줄 거예요. 삶은 기다림의 연속이에요. 사랑이 찾아오길, 봄이 오길, 내 마음이 조금 더 단단해지길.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아요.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늘 기다림 끝에 찾아오니까요. 세상이 차갑게 느껴질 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사람이 되어보세요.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어둠 속에서 작은 빛이 되어줄지도 모릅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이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 이미 충분히 의미 있는 하루입니다. 조용한 위로는 말이 많지 않습니다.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 그 자체로도 충분한 사랑이니까요. 그러니 오늘은 조용히 스스로를 안아주세요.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당신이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로 이미 빛나니까요.